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딜까요? <laughs>
커피가 맛있는 도시 멜버른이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냐. <laughs> 정말 긴 장편의 소설이 될 것 같긴 한데.
우리가 그 선샤인 코스트를 떠나고 여기에 오기까지의 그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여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뭔가 바깥에서 여유롭게 유튜브 찍을 수 있는 그런 몸 상태가 아니라고 해야 되나?
응, 응. <laughs> 한국 겨울 같아.
그래도 어쨌든 나온 김에 우리가 어떻게 멜버른으로 오게 됐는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 응,
저희가 이제 최근에 올렸던 영상이 그 청소잡을 하는 영상이었잖아요.
응.
그래서 선샤인 코스트에서 청소잡을 하고 여자친구는 이미 서드를 땄고 저는 2개월이 아직 서드를 못 따고 남아있는 상태인데, 청소잡을 뭐 계속 했으면 뭐 돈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으니까 일적으로도 그렇게 안 힘들고, 안 힘든 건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그 청소잡은 주 7일이어서 너무 뭐 술 한잔 하고 싶은데 그런 시간도 없고 손목도 많이 무리가 오는 것 같고 해서 휴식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어디를 갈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위치를 일단 차로 좀 바꿨어요. 멜버른 너무 추워서.
어,
아까 하던 말을 좀 이어서 해보면, 휴식이 좀 필요해서 이제 어디를 갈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응.
그래서 호주나라, 뭐 멜버른 스카이, 선브리즈번, 시크닷컴처럼 일이란 일은 다 찾아봤어요. 그 시기에 뭐 찾다 보니까 또 청소잡이긴 한데 너무 조건이 좋은 게 있는 거예요. 주 5일로 일하는데 약간 그 마이닝, 광산하는 곳에서 그 오피스를 청소하는 거야. 주 5일 하고 이제 한 사람당 캐시로 1,500불씩, 그러니까 3,000불이죠. 청소잡 특성상 또 빨리 하면 빨리 집에 가게 되는 거고, 또 주 5일을 너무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아, 거기를 가보자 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었죠.
그래서 원래 갈 곳이 마운트 이사라는 곳인데 완전 내륙 쪽? 완전 내륙 쪽? 그래가지고 또 깡시골을 <laughs> 가야 되냐 <laughs> 우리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조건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laughs> 일단은 저희가 또 9월 정도에 한국을 갈 예정이 있어서 아, 그때까지 어차피 얼마 안 되니까 열심히 해볼까 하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뭐 6개월 어차피 호주 정중앙 정도에 있는 전혀 모르는 위험한 도시로 감금 생활을 해야 되니까 가기 전에 뭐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나 한번 볼 겸 시드니 여행이나 좀 하고 가자. 그래서 한 열흘 정도 시드니를 다녀왔다가 그 마운트 이사라는 데를 가려고 시드니 왕복행 비행기를 끊어요. 그런데 기존에 선샤인 코스트 일도 그만두고 이제 시드니로 돌아가기 며칠 전에 일하기로 했던 업체한테 연락이 오는데, 뭐 저희가 영어를 잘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일하는 오피스 측에서 영어 대화를 조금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
응.
그래서 너는 좀 안 될 것 같고 대신에 뭐 시드니 밑에 뭐 3시간 거리에 있는 뭐 나우라라는 지역에서 뭐 공중 화장실 청소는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다른 딜을 걸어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조건 같은 걸 좀 보니까 뭐 숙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직접 쉐어하우스를 구해야 되는 것 같고 또 이제 원하는 시급도 좀 낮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시티 잡으로 해서 뭐 two job을 하든 원하는 거를 시티에서 좀 쾌적하게 일하면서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 퀸즐랜드에는 볼장을 다 봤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또 브리즈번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렇게 일거리가 많지도 않아요. 시드니가 일거리가 제일 많고 기회의 땅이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시드니를 갈까 멜버른을 갈까 이 두 개를 놓고 고민을 했습니다. 시드니는 일거리가 엄청 많아 보였고 실제로 많고 다양하게 일거리가 있어서 그리고 또 멜버른은 그냥 뭔가 좀 하도 좋다고 그러니까 가보고 싶기도 했고 또 여기 우리가 백팩 생활하면서 친해졌던 한국인 친구들이나 그런 다른 외국인 친구들도 멜버른으로 다 이사를 갔어요.
<laughs>
그래갖고 친구들도 볼 수 있으니까 어디를 갈까 하다가 결국은 나는 시드니를 가서 좀 돈을 더 모아오고 여자친구는 먼저 멜버른으로 가서 정착을 미리 좀 해서 나중에 내가 멜버른으로 다시 같이 합쳐졌을 때 정착이 좀 용이할 수 있도록 기반을 좀 다져놓자 이렇게 이야기가 돼서 저희가 시드니로 가게 됩니다.
음. <laughs>
그리고 시드니를 갈 때 저희가 시드니 왕복 비행기를 끊어놨었는데 어차피 브리즈번으로 올 이유는 사라졌기 때문에 비행기표를 이제 환불 받아야 되는데 또 제스타 초저가 비행 클래스라서 환불 불가.
그치.
그래서 일단 비행기표 두 개를 버리고 차로 브리즈번에서 시드니로 가게 돼요. 뭐 그 과정에서 뭐 잠깐 지갑을 잃어버려 갖고 하루 왼종일 찾느라 조금 늦어지고 한 건 있는데 이거는 뭐 논외로 나중에 설명하고 그렇게 시드니를 11시간을 다이렉트로 가서 시드니를 갑니다. 가서 뭐 조금 쉬다가 시드니에 있는 친구도 좀 보고 그렇게 지내면서 저는 이제 노트북으로 여기저기 찾아봤죠. 물론 잡이 엄청 많아요. 괜찮은 잡도 많고 주 5일만 열심히 일해도 2,000불씩 벌 수 있는 일거리도 꽤 많고 그래서 괜찮다. 나쁘지 않다. 역시 기회의 땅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시드니에서 구했던 일자리들이 보통 다 청소잡이나 아니면은 뭐 지게차 타는 웨어하우스 잡 이런 거였는데 그런 것들은 시드니 시티에는 제가 찾은 거에는 없었고 다 시드니 남쪽 부분이었어요. 시드니 시티에서 차 타고 한 40, 50분 내려가야 되는, 그러다 보면 집을 이제 시드니 남쪽으로 구해야 되는데 쉐어하우스를 찾아보니까 일단 한인 쉐어는 그 밑에 쪽엔 전혀 아예 없고 시티에도 좀 비싸게 올라온 건 있긴 한데 뭐 시티로 들어가봤자 차로 왕복 2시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일을 하면 뭐 시급으로만 따져도 한 60불 손해고 자동차 킬로수도 올라가고 기름값도 빠지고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고 하는 위험 부담까지 생각하면 배보다 배꼽이 클 수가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고, Flat house 같은 걸 찾아봤을 때 방이 몇 개는 보였지만 호스트한테 연락을 했을 때 답변이 없거나 뭐 이미 나간 집이거나 minimum stay가 최소 6개월 이상이거나 하는 집들이 많아서 결국 시드니에서 집을 구하는 건, 내가 원하는 위치에 집을 구하는 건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어차피 시드니에 있는 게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기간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집을 구하는 거는 불가하다. 지금 당장 inspection을 보러 다녀도 도저히 매물이 없기에 그럴 거면 차라리 멜버른을 그냥 같이 가서 정착을 빨리 해버리자. 왜냐면 우리가 워홀을 1년 동안 해보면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돌아다닐 때 드는 이사 비용에 대해서 단순한 이사 비용뿐만이 아니라 그 기간에 생기는 공백기 동안의 그런 자금적인 손실, 집이 없을 때 이렇게 붕 떠 있을 때 항상 외식비를 해야 되고 또 밖에서 사 먹고 또 움직이는 모든 기름값들, 하루 일을 안 하게 되면 그만큼의 페이도 없어지는 거니까 그런 공백기들이 뭐 열흘, 20일, 30일 이렇게 되면 될수록 조바심이 엄청 느껴져서 멜버른을 빨리 가서 어떤 일이라도 빨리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해서 같이 멜버른을 가게 됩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네.
멜버른도 여자친구가 다이렉트로 운전해서 8시간, 9시간 걸려서 멜버른으로 왔고, 저희가 멜버른으로 가는 그 또 과정에서 일을 찾았어요.
음,
그 일은 여행사 가이드 하는 일이었는데, 한국에서 여행사에서 조금 일해본 경험도 있고 대충 굴러가는 구조 같은 걸 알기 때문에 아, 이거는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것도 없고 여자친구가 운전도 좋아하고 잘하고 또 사람 만나는 것도 우리가 좋아하고 하니까 재밌겠다.
음,
그리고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 페이가 있고 하루 일당 250불, 300불 이렇게 받으면서 뭐 어떤 사람들을 헬기를 태우거나 옵션이라고 하죠. 어떤 사람에게 관광지에 있는 선택사항을 하게 만들면 또 그거 한 명당 뭐 5불, 10불 이렇게 해서 받는 커미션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뭐 내가 하는 만큼 벌 수도 있고 경력이 생기면 괜찮은 일인 것 같다 라고 해서 여자친구랑 저랑 같이 한번 장기적으로 보고 한번 해보자 해서 그 가이드를 한번 도전을 하게 됐었어요.
음,
과거형이죠.
과거형이죠.
그래서 멜버른에서 뭐 집 구하고 이런 것도 할 얘기가 많은데 그런 건 따로 이제 빼서 영상을 만들고, 가이드를 저도 트레이닝을 몇 번 나가보고, 아니다, 난 트레이닝을 한 번 나가보고 여자친구는 트레이닝도 하고 실제로 투어도 드라이빙 투어 가이드로 해서 몇 번 나갔었어요.
음, 음, 네.
저는 한 번 딱 나가자마자 아, 이거 일 자체는 괜찮은데 이 돈에 효율적으로 맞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하루 왼종일 나갔다 들어오면 출근하는 시간, 퇴근하는 시간까지 합쳤을 때 한 12시간 나갔다 오는 것 같은데 시급으로 30불로만 잡아도 360불을 벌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갔다 와도 뭐 250불, 240불밖에 못 버네? 라는 그런 생각들, 뭔가 엄청 내 자신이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느꼈고, 여자친구는 그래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관광지를 설명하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았는데 저희가 그만둘 수밖에 없는 일이 또 생겼어요.
음. <laughs>
일단 내가 먼저 가이드를 안 한다고 하고 다른 일을 막 찾아봤는데 뭐 멜버른에 일이 없어. 딱히 없는 거야. 그래갖고 약간 좌절에 빠졌지. 호주 와서의 가장 큰 좌절이었어.
일이 없어.
어디 한식당 이런데 시급 한 22불?
음.
듣도 보도 못한 시급이야.
<laughs> 진짜.
22불 받으면서 설거지하고 막 이런 거는 난 아닌 것 같고, 내가 호주까지 와서 설거지하는데 2만 원밖에 못 번다 그러면 한국에서 있는 게 낫지. 그리고 뭐 청소잡으로 해서 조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볼까 했는데 또 없어.
음.
청소잡도 없어. 그리고 유일하게 이제 바로바로 땡길 수 있는 게 막 타일 이런 거밖에 없는데, 타일은 뭔가 자신이 없어.
음.
체력적으로도 자신이 없고, 그 뭔가 이렇게 정교하게 뭔가를 막 이렇게 미장해가지고 그 타일을 붙이고, 아니면 그거를 뭔가 이 공간 지각 능력이 없기 때문에 뭔가 그런 걸 만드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서 멘탈이 무너질 것 같아.
<laughs>
일하지 않아도 알 것 같아. 그러던 찰나에 우연하게 글을 하나 보게 됐어요. 한인 커뮤니티에서 비즈니스를 매매하는 것, 사업을 사는 거지. 근데 솔직히 워홀러가 와서 돈을 벌러 왔는데 여기서 뭔가 투자를 너무 크게 해버리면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음.
여기서 한 5년 10년 뭐 영주권 따고 있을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는데 돌이킬 수가 없어. 이거 아니면은 육가공 공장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데 가서 왠지 손가락 잘릴 것 같은 거야.
어.
하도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막 아니면 막 소피 막 잔뜩 있는데 거기 미끄러져갖고 뇌진탕 걸리고 약간 그럴 것 같아. <laughs> 그거 아니면은 다시 시드니 가가지고 막 복잡해. 어쨌든 어쩌나 저쩌나 다 돈을 쓰게 되니까 이동을 하게 되면 그럴 바에 그냥 여기서 high risk high return이다.
음. 그치.
LI 사업을 한번 해보자 해서 홈청소 비즈니스 이제 사업권을 저희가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거를 하게 되면서 벌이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저희가 워홀로 와서 번 돈으로 그 사업권을 샀고 인수인계를 받아서 저희가 지금 수익을 뭐 매일 내고 있는데 평일날만 일하고 두세 시면 일이 끝나고 뭐 둘이 다른 어떤 잡을 했던 것보다 수입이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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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일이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물론 당연히 그래야겠지. 우리가 직원이 아니라 우리가 오너가 돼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투자한 만큼 벌어야 되는 게 맞고, 일단 투자금은 지금 일한 지 한 3주 정도 됐는데 한 달 좀 넘어가면 투자금 냈던 거는 거의 다 회수가 될 것 같고, 사업을 나중에 이제 좀 적응이 된 다음에 늘려서 직원을 더 쓰면서 확대할지 말지는 그때 가서 생각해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일단 그렇게 해서 이 일이 돈이 된다. 그리고 나 혼자보다는 둘이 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판단하에 여자친구는 가이드를 그만두고 저랑 같이 홈 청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지금까지의 우리의 스토리예요. 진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laughs> 진짜 많은 일이 있었지.
엄청 함축적으로. 너무 유튜브를 안 올리면은 사람들이 좀 이 사람들 뭐 망했나?
응. <laughs> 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시나 해서 근황 토크 한번, 아무도 궁금하지 않은 근황 토크를 한번 해봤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워홀 같이 했던 백팩에 있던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는 영상을 찍을 겸 이렇게 잘 살고 있어.
혹시나. 음. <laughs> 음, 음, 음. 음.
<laughs>
뭐, 잘 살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뭐 멜버른에서 저희가 렌트를 할 뻔했던 아까운 순간들, 우리가 렌트를 왜 포기해야만 했냐, 렌트 계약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나 뭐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것들과 또 여자친구가 멜버른에서 가이드를 하면서 갔던 많은 관광지들을 직접 저희랑 가보면서 좋은 영상 같은 것도 한번 찍어볼 생각이고요.
어, 음, 음, 음. 네.
앞으로는 저희가 시간이 좀 많아져서
<laughs>
유튜브를 많이 하고 싶은데, 근데 유튜브보다 지금 저희가 영어 공부의 필요성이 너무 절실해서 좀 여유 있을 때 영어 공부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유튜브도 최대한 병행하도록 해볼게요.
음. 아, 네.
우리의 인생살이, 멜버른살이의 시작을 알려드리는 영상이었고, 다음에는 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See ya.
See ya.